안녕하세요. 끌어당김의 법칙 마스터 소피입니다. 아, 책 시리즈 다섯 번째 오늘 소개하는 책은 끌려갈 것인가 끌어당길 것인가, 어, 시크릿이라는 걸로 더 많이 알려져 있죠. 끌어당김의 법칙을 어떻게 적용하고 훈련하는가, 이 방법에 대해서 아주 쉽게 풀어놓은 책입니다. 어, 끌어당김이 되다 안 되다 하는 분들, 또 작은 끌어당김 같은 거는 경험을 해봤고, 또 그래서 끌어당김의 법칙을 제대로 배우고 싶은 분들이 읽으면 어, 좋은 책입니다. 어, 저자는 저예요. 제가 쓴 책을 소개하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기분이 좋습니다. 그 다섯 권의 책 시리즈에서 마지막에 이 책을 소개하는 이유는 처음과 끝이 중요하듯이 이 시작과 끝을 어, 그래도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그 내용으로 또 시작을 하고 마무리를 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 이 다섯 번째로 이 책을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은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우주의 존재가 이 제리 힉스라는 사람을 통해서 전달하는 그 내용이 어, 공개가 되면서 우리가 또 알게 됐고, 이후로도 많은 사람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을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요즘 유튜브에 정말 많은 분들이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 내용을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법, 이 끌어당김의 법칙의 원조라고 할 수 있는 아브라함의 메시지가 핵심이죠. 그리고 사실 아브라함의 내용만 들어도 내용은 충분합니다. 아래 설명문에 아브라함의 동영상 볼 수 있는 링크 주소를 올려놨으니까 거기 들어가 보시면 끌어당김의 법칙에 대해서는 가장 본질적인 거, 그리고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다만 안다는 것, 그리고 아는 걸 적용하는 것, 또 적용해서 변화하는 것은 또 좀 다르죠. 끌어당김의 원리가 너무 간단하고 쉬운데 한마디로 원하는 것과 주파수를 일치시키면 끝인데, 그런데 이 주파수를 일치시키는 거, 이걸 잘 모르고 또 어려워하시죠. 그래서 훈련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끌어당김은 주파수를 일치시키는 훈련입니다. 파동이라고 하죠. 끌려갈 것인가 끌어당길 것인가, 이 책의 오십칠 페이지에 인생의 흐름을 타라는 내용이 나옵니다. 어, 이 부분이 이 끌어당김의 핵심이죠. 제가 잠깐 읽어보겠습니다. 사람에게는 누구나 인생의 흐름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인생의 흐름을 타는 것과 끌어당김은 아주 밀접한 관계가 있습니다. 끌어당김의 법칙 원서에서 원하는 것을 현실화하기 위해서 애쓰지 말고 인생의 흐름을 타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처음 제가 이 말을 들었을 때 제 인생관과 백팔십 도 다른 이야기라서 솔직히 반발심이 들었습니다. 열심히 일하고 노력해서 무언가를 이루어온 저 같은 사람에게 이, 이 말은 힘들이지 말고 인생의 흐름을 타라는 이 말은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한편으로 굳이 힘들게 자력으로 뭔가를 이루려 하지 말고 보이지 않는 우주의 에너지나 힘을 믿고 흐름을 타는 것도 재밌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인생의 흐름을 탄다는 말은 어떤 의미일까요? 원하는 것이나 목표가 강의 하류에 있다고 생각을 해보죠. 강물은 흘러갑니다. 나는 배를 타고 강물을 따라 흘러가기만 하면 목적지에 도달하겠죠. 힘들게 힘들게 노를 저어서 앞으로 나아가려 하지 않아도 되겠죠. 그런데 반대로 강을 거슬러 올라가면서 손에 물집이 터지도록 노를 저었고, 어, 나아가려면 힘과 노력이 필요합니다. 현실이 고달프고 힘들다라는 거는 흐름을 타지 못하고 지금 거꾸로 흘러가려고 하기 때문에 라는 거를 빨리 알아차림을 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건 하류에 있고 하류를 향해서 그냥 흘러가기만 하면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고달픈 상황이라도 이 순간에 누구에게나 눈앞에 흐름이 있습니다. 힘을 빼고 흐름에 그냥, 어, 맡기는 상태가 되는 것, 그러니까 집착이라는 걸 내려놓고 두려움, 불안, 걱정을 하면서 내가 뭔가 움직이려고 하지 않는 거죠. 음, 고민, 고생, 고집, 이 삼고가 없는 게 좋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고생하려고 생각하지도 말고 고집 부리지도 말 것. 원하는 걸 다 얻은 상태라면 굳이 애쓸 필요가 없겠죠. 이게 바로 끌어당김에 필요한 기본적인 자세입니다. 원하는 것이 이루어져서 안심하는 게 아니라 안심하기 때문에 안심의 파동이 안심할 일을 끌어옵니다. 원하는 게 이루어져서 감사한 게 아니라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할 일을 끌어오죠. 건강하다는 생각이 건강한 몸을, 건강한 상태를 끌어옵니다. 고민하지도 말고 고생하겠다는 생각도 하지 말고 고집을 부리지도 말 것. 아, 그리고 또 중요한 게 셀프 이미지입니다. 이 책에서는 이 장 전체에 걸쳐서 셀프 이미지에 대한 내용을 다루고 있죠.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어, 거울의 법칙이라고 들어보셨죠? 내 내면의 상태가 거울처럼 현실로 비춰지는 것. 음, 내면에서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면 현실에서도 어, 자신을 인정하지 못하게 되는 그런 상황들을 보게 됩니다. 이 인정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오해를 하지 말아야 될 것이 어, 뭐 인정할 만하니까 또 인정하고 싶은 부분만 인정하는 게 아니라 있는 그대로를 인정할 수 있어야 하는데 이 부분이 이게 각자의 해석으로 인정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훈련을 하면서도 온전한 인정이 안 되고 오히려 더 잘못된 훈련으로 인정 못하는 주파수를 활성화시키는 분들도 많습니다. 이 온전한 자기 인정이란 나의 장점, 단점, 뭐 마음에 속 드는 부분뿐만 아니라 마음에 들지 않는 부분, 잘난 점, 못난 점, 숨기고 싶은 부분, 뭐 드러내고 싶지 않은 과거, 이런 모든 걸 포함해서 있는 그대로의 나를 괜찮다라고 해줄 수 있는 상태를 말하는데, 이 나 자신을 온전하게 인정하게 되면 잠재의식에 자신에 대한 믿음이 생기겠죠. 셀프 이미지가 좋아집니다. 그럼 거울의 법칙에 따라서 나의 내면의 상태를 거울처럼 현실에서 보여주게 되죠. 이 셀프 이미지 중에서도 또 다른 해석해야 될 부분은 내면의 자신의 모습도 있지만 현실에서 자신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스스로 자신을 대하는 태도가 이 나의 현실에도 거울처럼 보여집니다. 어, 스스로를 존중하고 아끼고 사랑하면 세상도 나를 존중하고 아끼고 사랑을 해, 해주죠. 내가 나를 속이면서 누군가를 만나면 상대방도 거울처럼 나를 속입니다. 내가 나를 속인다는 거는 생각과 말과 행동이 따로따로 있는 상태를 말하죠. 남편이 너무 능력이 없고 결혼 생활이 힘이 드니까 오랜 세월 참고 살다가 결국 이혼을 하고 어, 재혼을 한 분이 있습니다. 이 재혼 상대에게 바랬던 건 그냥 남들처럼 남편이 생활비를 벌어다 주면 집에서 요리하고 청소하고 같이 대화하면서 그냥 남들처럼 큰 욕심 같은 거 안 부리고 행복하게 살고 싶은 거, 뭐 그거 하나 재혼 상대에게 바랬던 조건이었죠. 그래서 그런 조건에 딱 맞는 상대를 만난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재혼하고 얼마 안 돼서 어, 남편이 생활비도 안 갖다 주고 오히려 전 남편만도 못하게 변해버린 거예요. 자, 이때 좋다 나쁘다, 뭐 잘했다 잘못했다의 이런 차원으로의 해석이 아니라 거울의 법칙과 이 파동의 법칙으로만 본다면 셀프 이미지와 스스로를 대하는 태도, 이 두 가지를 한번 스스로 의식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실연이나 이혼 경험 있는 분들, 어, 트라우마처럼 아, 나는 실패했어 라는 생각을 우리 무의식에 갖거든요.
이거는 음, 파동으로 치면 <laughs> 파동은 좋고 나쁜 거는 없지만 그 실패에 지금 포커싱이 가 있잖아요. 이것도 고민, 고생, 고집 부리고 있는 거예요. 트라우마 같은 건 없습니다. 오직 셀프 이미지와 파동이에요. 온전하게 자기를 인정하고 인생의 흐름을 타면서 또 돈의 흐름이 좋아지도록 만들고 배우자, 연인, 자녀와의 관계의 끌어당김을 또 어떻게 적용하는가, 또 어떻게 훈련해 볼 수 있는가에 대한 방법들은 어, 책에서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어, 관심 있는 분들은 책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번 영상에서는 이 끌어당김에서 가장 중요한 파동의 법칙, 그리고 거울의 법칙에 대해서 어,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어, 거울의 법칙 알아, 나 뭐 시크릿 알아, 파동 알아, 이 아는 게 아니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는 걸 넘어, 넘어서 적용하고 변화하는 그런 계기가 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영상을 다섯 번째 이 책 속의 시리즈에서 이 내용으로 다루고 있는데요. 지금 하라마라 카페에 오시면 끌어당김의 법칙을 제대로 적용할 수 있도록 이 노하우집을 소책자로 따로 만들어서 지금 무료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보실 수가 있어요. 무료입니다. 그동안에는 밴드에서 활동을 했는데 컨텐츠도 많아지고 회원수가 조금씩 늘어나면서 조금 더 원활하게 소통을 하려면 밴드에선 한계가 있어서 카페로 옮기게 됐습니다. 네이버 카페 하라마라예요. 여기 오셔서 더 많은 정보, 또 단사리 활동, 또 지금 하고 있는 라라 루틴 같은 거 함께 훈련을 하면서 이제는 아는 걸 넘어서 또 적용하고 변화하는 그런 어, 기회에 또 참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도움이 되셨기를 바라고요. 여러분의 반짝반짝 빛나는 인생을 응원합니다. 내 인생의 밑줄 짝 하이라이트 마이라이프.